이게 집에서 베이킹하면 좋은 게 부재료를 내 마음대로 실하게 넣을 수 있다는 거.
마음껏 넣을 수 있어요.
무화과랑 크림치즈가 엄청 듬뿍 들어가 있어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혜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은영입니다.
네, 셰프님 오늘은 깜빠뉴란 빵을 만든다고 들었어요.
네.
깜빠뉴가 어떤 빵인가요?
호밀 향이 고소하게 나면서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그런 식사빵의 한 종류입니다.
아, 호밀. 네. 그 깜빠뉴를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다고 해서 엄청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빵에는 가장 기본적인 네 가지 재료가 꼭 들어가야 되는데요.
네.
밀가루, 물, 소금, 효모 이렇게 네 가지만 있으면 빵을 만들 수 있어요.
아, 네.
얘는 강력분이거든요. 네.
강력분, 네. 빵 만들 때 강력분.
네, 호밀가루를 넣고 소금이랑
호밀가루. 소금.
반죽을 해볼게요. 네. 자, 이렇게 어느 정도 뭉쳐졌는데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이렇게 늘렸을 때 안 찢어지고 이 정도 잘 늘어나면 반죽이 완성된 거거든요.
아.
매끈하게 만들어서 발효를 시킬게요.
음, 그러니까 발효도 그냥 반죽에서 꺼내서 아무렇게나 넣고 발효시키는 게 아니네요.
네, 최대한 매끈하게 공기가 잘 빠져나가지 않게 윗면을 매끈하게 만들어서.
아. 이게 확실히 호밀가루를 넣어서 그 전에 반죽 색깔이랑 완전 달라요.
네, 맞아요. 달라요. 얘도 랩을 씌워서 발효를 시켜볼게요.
네. 네.
음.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조금 더 부풀어 올랐죠.
어. 네, 많이 부풀었네요.
조금 더 겉면이 매끈해졌어요.
음. 요게 지금 얼마나 발효시킨 거예요?
네, 깜빠뉴는 발효 시간이 긴 편이라 얘는 지금 두 시간 정도 발효시킨 거예요.
네. 아.
어, 이렇게 푹 들어.
어, 안 올라오네요.
확실히 네, 차이가 나죠.
음.
오늘 무화과랑 크림치즈 넣은 깜빠뉴 만들 거거든요.
오.
두 개 분량으로 반죽 준비해서 얘를 반 나눠서, 혹시 기억하세요?
네.
둥그렇게.
어, 네, 기억나죠?
네.
이제 잘할 수 있어요.
와.
제가 집에서 좀 연습을 해봤어요.
네.
<laughs>
분할한 거를 중간 발효 시킬 건데요.
네.
그냥 옮기지 말고 작업대 위에서 랩만 살짝 덮어서 마르지 않게 준비해 둘게요.
네. 중간 발효는 어떤 과정이에요?
네. 이제 깜빠뉴는 발효 과정을 여러 번 거치게 되는데 발효가 됐는데 저희가 또 이제 반죽을 반으로 나누면서 공기를 꺼트리잖아요.
네.
그래서 그 공기 포집된 거를 다시 살려주기 위해서 네, 이 사이에 무화과를 졸여볼게요.
음. 아, 아. 네.
건 무화과 보시면 꼭지가 있어요.
네.
얘는 와인에 졸이더라도 딱딱한 게 남아있어서 얘는 잘라서 준비할게요.
아. 네.
냄비에 와인이랑 같이 넣고 졸일게요.
네. 졸일 때 뭐 설탕 같은 거 넣을 필요 없어요?
네. 설탕을 넣는 경우도 많은데 저는 무화과 그 고유의 당도를 내고 싶어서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와인에만 졸일게요.
네. 음. 음.
그래서 얘 너무 센 불에서 끓여주면 무화과가 와인에 머금기 전에 다 수분이 증발해버려서 살짝 중불에서 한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졸여줄게요.
네. 음. 네.
그래서 이 정도로 졸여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뜨겁게 졸여진 무화과를 넣으면 순간적으로 빵이 표면적이 익어가지고 얘도 식혀서 준비를 할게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중간 발효가 된 반죽을 성형을 할 거예요.
네.
그래서 얘는 반죽이 조금 질어서 손에 잘 달라붙어요. 그래서 덧가루를 사용해서 모양을 사실 원하시는 방법대로 만들어도 되는데 저는 조금 길게 오늘 만들어 볼게요.
네네. 네. 길쭉하게.
네.
네.
그래서 무화과랑 크림치즈를 넣을게요.
네.
얘 무화과 좀 알이 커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넣을게요.
음.
네, 그래서 골고루 이렇게 놓은 다음에 아이고, 크림치즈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얘도 골고루 들어갈 수 있게
네. 네. 음. 이게 집에서 베이킹하면 좋은 게 부재료를 내 마음대로 실하게 넣을 수 있다는 거.
네, 마음껏 넣을 수 있어요. 이제 위에 있는 반죽을 아래로 덮어주는 게 조금 더 편해요.
음.
그래서 위에 있는 반죽을 이렇게 끌어서
아. 깜빠뉴 같은 건강빵들을 처음 접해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안에 약간 달달한 재료들 들어간 게 좋겠네요.
네. 어, 잘하시는데요.
<laughs>
네, 그래서 매끈하게 살짝만 늘려줄게요.
네. 중간중간에 이렇게 덧가루를 바르니까 손에 안 붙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안 달라붙고 좋아요. 네. 좀 더 예뻐 보이게 하기 위해서 살짝 구부릴게요.
아,
넣고 발효를 시키겠습니다. 얘도 아까처럼 따뜻한 곳에서 두면 되는데 한 1시간 정도 이 차 발효를 시킬게요.
네. 네.
저희가 미리 만들어서 발효를 시켜봤는데요.
네. 오.
혹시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네, 훨씬 커졌어요.
네, 그리고 얘 반죽 만졌을 때의 느낌도 달라요.
도톰하게.
얘가 조금 더 애기 궁둥이 같이.
음.
네.
매끄러워요. 네.
넣기 전에 칼집을 내면 그 칼집 낸 부분이 부풀어 오르면서 네, 더 맞아요, 맞아요.
네. 아, 네네. 약간 이렇게 터지잖아요.
그래서 칼집을 먼저 넣을게요. 칼집 내기 전에 칼에다가 가루를 살짝 묻혀준다던가 아니면 표면에 밀가루를 뿌려도 되거든요.
아. 네.
안에 내용물이 잘 보이도록
오, 아, 그렇게 과감하게 해야 되는구나.
과감하게 얘를 잡고 딸려오지 않게 한 번에 확 그어야지 빵이 잘 안 딸려와요.
아, 한 번에.
좀 천천히 그으면 잘 딸려와서.
잠깐만요.
어, 네.
헉, 괜찮나요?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칼집을 넣었으면 바로 오븐에 넣을 건데요.
네. 네.
깜빠뉴는 보통 겉바속촉이라고 하죠. 겉에는 바삭하고 속은 되게 촉촉한데 그 겉에 바삭한 껍질을 형성해주기 위해서 스팀이 필요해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 오븐 안에 지금 예열시켜 놨거든요.
네.
안에 뜨거운 팬을 하나 더 깔아놓고 분무기로 물을 뿌려주면 이 안에서 수증기가 돼서 날아가면서 스팀 작용을 해줘요.
아. 아.
와, 되게 먹음직스럽게 색이 났어요.
음, 어, 그러네요, 진짜. 와.
얘는 뜨거울 때 뜨거운 철판 위에 그대로 놓으면 빵의 밑바닥에 수분이 돌아서 좀 축축해지거든요.
네.
네, 식힘망으로 옮겨볼게요.
드디어 깜빠뉴가 완성이 됐습니다.
네, 한번 썰어볼까요?
그러면은, 네. 어, 무화과랑 크림치즈가 엄청 듬뿍 들어가 있어요.
홈베이킹의 매력이죠.
<laughs> 맞아요. 재료를 아낌없이.
네.
네, 오늘 이렇게 깜빠뉴를 만들어 봤는데요. 최은영 셰프님한테 이렇게 빵을 여러 가지를 배워보니까 아, 이제 좀 더 베이킹을 잘할 수 있겠다 이런 자신감이 들더라고요.
네. 네.
셰프님은 어떠셨어요?
네, 저도 평소에 팬이었던 혜성 씨랑 함께해서 너무 <laughs> 영광이었고요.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제가 가르쳐드린 방법대로 집에서 해서 맛있게 빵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빵과 함께 즐거운 빵빵한 새해 보내세요.